고대 그리스 문화와 교육의 특징. 그리스 민족의 특성. 그들은 뛰어난 상상력과 구성력을 지니고 있었으며 이에 위대한 철학을 조직하고 문학, 미술 등 예술을 창작할 수 있었다. 그들은 아름다움을 좋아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성향이 강하였으며 조화와 균형을 이룬 완전미를 추구하는 뛰어난 미적 감각을 지니고 있었다. 이러한 심미감은 인간상에 있어서도 지혜와 용기, 덕과 행동을 조화롭게 겸비한 인간을 이상적 인간상으로 추구하게 하였다. 그들은 자유와 독립의 정신이 철저하였다. 소규모적인 도시국가로 분립, 할거함으로써 더욱 그러한 기풍이 강화되었다. 그들은 체육과 무술을 중시했는데 이는 당시의 도시국가들이 피정복자들을 노예로 삼아 소수의 자유민이 지배하던 사회적 여건 때문이었다. 그리스 문화의 특성으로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것은 휴머니즘, 즉 인문주의적인 문화라 할 수 있다. 그리스인들은 인간의 이성과 개성의 자유로운 실현을 추구했으며 인간으로서의 자연적인 욕구를 존중하고 현실 세계를 긍정적으로 실현하여 향유하려는 것을 이상으로 삼았다. 인간이 인간임을 자각하고 인간으로서의 삶을 즐기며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고자 하는 것, 이것이 인문주의적 문화의 근본적 토양인 것이다. 그리스의 인문주의적 전통 속에서 싹튼 것이 자유시민 공동체의 문화이다. 폴리스 내의 자유시민들은 광장에 모여 자유롭고 민주적인 토론에 참여할 수 있었으며 시민 공동체의 일원으로 개인의 자유를 보장받았다. 이와 같은 시민 공동체의 정신 속에서 그리스의 독특한 민주주의 사상이 발달하게 되었다. 인문주의적 특성으로는 그리스인들은 처음으로 개인의 가치를 존중하고 개인의 자유로운 발달을 추구했다. 인간성의 조화로운 발달을 추구했으며 인간에게 천부적으로 주어진 본성을 긍정하고 전인적인 인간의 형성을 교육의 목표로 추구했다. 자유교육의 중시. 그리스의 자유교육은 자유시민으로서의 자유를 누리고 선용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한 교육이었다. 정치적 자유, 지적 자유, 도덕적 자유, 예술적 표현의 자유를 중요히 여겼다. 그리고 이러한 자유교육은 실제적 목적에서가 아니라 지식 그 자체의 가치를 목적으로 한 교육을 뜻한다. 따라서 현대의 교양교육이나 일반 교육과 같은 맥락을 가진다. 그리스의 자유교육은 강한 귀족주의적 성격을 띠고 있었다. 그리스인에게 있어 교육은 인간성의 조화로운 발전을 꾀하는 것으로서 자유시민인 특수계층을 위한 것이었다. 실무나 일을 하는 데 필요한 기술교육이나 전문교육은 노예들에게나 합당한 교육이었다. 그리스 자유교육의 또 하나의 특성은 이성주의, 주지주의에 있다. 그리스인은 지혜 있는 인간을 이상적 인간으로 간주하고 이성적 존재로서의 인간관을 수립하였다.
그리스의 자유교육은 교육에 있어 개인의 전인적 완성을 중시하되 공동체의 일원으로서의 개인을 강조하였다. 그리스의 개인은 모두 공동체의 일원으로서의 개인이었다. 따라서 교육의 목적은 개인의 교육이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교육, 즉 시민으로서의 교육을 강조하였다. 교육의 차별성, 자유민과 노예의 차별. 그리스는 계급사회였기에 자유민과 노예의 차별은 당연한 전제로서 정치, 경제, 도덕 등 모든 문화는 여기에 기초하였고 교육도 예외가 아니었다. 교육이나 교육사상이 문제되는 경우에는 언제나 어디서나 자유시민의 교육에 관한 것이었다. 성별 차별 교육. 다수의 예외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교육의 주요 대상은 남자에 한정되었다. 여자는 교육의 대상이 될 만한 가치가 없는 존재로 간주되었다. 종족적, 국민적 차별 교육. 같은 그리스 종족이라도 다른 폴리스에 가서 교육을 받을 수 없었다. 현대 서양의 사조에 미친 영향으로는 그리스 문화는 문예 부흥의 휴머니즘의 정신에 계승되고 18세기 계몽사상, 신인문주의와 오늘날의 민주주의 사상에 영향을 미쳤다.